안녕하세요. 탁구닥터 탁구 전문의 박경선 코치입니다. 네, 오늘은 어, 착각, 착각이랑 오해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어떻게 포핸드의 착각, 백핸드의 오해. 어, 어떤 말씀을 드리려고 하면은 어, 포핸드 칠 때 착각이 뭐냐면은 저희가 <clears throat> 제 오른손잡이 기준에서 볼을 여기 있는 볼을 치려고 하는데 우리가 준비했다가 이를 칩니다. 그럼 칠 때 이렇게 해서 우리가 볼이 보이지만 볼이 만약 가운데 있다고 치면은 제가 이렇게 잡았을 때 서 있을수록 더 멀리 보인다고 하는데 우리가 칠 때 기본적으로 백스윙 빼면은 이렇게 모습 보이죠. 그럼 칠 때 저쪽에서 봤을 때는 제 기준에서 가깝다, 더 멀리 간다 조건이면은 이 뺐을 때 이 볼이 얘보다 더 가깝게 느껴질 것입니다. 더 멀리 있고 이쪽에서 봤을 때 얘는 더 볼보다 보여드리면 볼이 더 라켓가 더 멀리 있고 가깝게 느껴지겠죠. 근데 그거를 모르고 칠 때 멀리 간 줄 알고 더 피면은 손에 맞을 경우도 있고, 준비를 잘 했을 때도 하다가 칠 때는 멀리 보이니까 팔을 피다가 그러면 칠 때 우리가 볼이 손에 맞는 경우도 있을 뿐더러 치려고 할 때 멀리 보는 줄 알고 피면은 볼, 피면은 볼이 내가 원하지 않는 곳으로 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치다가 빠질까봐 또 감다가 또 빠질 수밖에 없습니다. 이런 게 거의 좀 착시현상처럼 이렇게 빠지는 볼이고 멀리 보여서 내가 착각이라고 설명을 드리는 건데, 그럼 칠 때 기본적으로 볼 놨을 때 이 연습을 많이 하려면은 저희가, 저희는 거울 앞에서, 옆에 거울이 있지만 거울 앞에서 많이 이 연습을 보고 나서 치는데, 그래서 거울 앞에다가 음, 뭐 잉크를 남은 알 수 있게 무슨 테이프를 붙이듯 붙여서 내가 한번 볼 온다 치고 준비했을 때 보면은 생각보다 이 라켓가 더 멀리 있을 것입니다. 그거를 알고 나서 준비했다가 우리가 기본적으로 알고 있는 포핸드 같은 경우는 칠 때 항상 어, 이렇게 해서 사선이라고 설명을 드리죠. 그래서 준비할 때는 팔꿈치 높이에 손이 있고 치고 지나가면은 알아서 팔꿈치 위에 손이 올라가서 그냥 자연스럽게 올라가는 건데, 이렇게 되면은 볼이 내가 치는 방향 사선으로 가는, 가는 거고 볼 가는 길도 사선 방향이니까 내가 준비했다가 그럼 그대로만 앞으로 나가주기만 해서 치면은 볼은 정확하게 절로 갈 것입니다. 그럼 저는 그거를 직선 정타라고 처음에 제가 옛날에 처음 제가 유튜브 시작할 때 탁구대의 비밀이라는 거를 올려드렸는데 그런 개념에서 제가 정타라고 설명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아무튼 이 상태에서 준비할 때 내가 알고 있는 대로 그대로 가준다.
어, 이때 중요한 포인트는 뭐냐면은 우리가 칠 때 바로 스윙할 때 처음 나중에는 여기서 딱 빨리 하면은 볼이 빨리 간다는 느낌이지만 처음 배우시고 내가 좀 폼이 좀 안 맞고 흔들리고 좀 불안한 사람들은 이렇게 설명을, 설명을 드립니다. 준비했다가 백스윙 뺐다가 볼이 맞힐 때 이렇게 멈추면은 하다가 딱 끊으면은 볼이 라켓 맞고 빨리 가는데 준비했다가 맞추고 끌고 가면은 볼을 칠 때 쭉 붙어 있다가 가는 느낌이 돼서 저는 스윙 끝에 하라는 이유를 그냥 좀 늦게 보내라고 합니다. 칠 때 그래서 짧게 끊지 않고 늦게 보내기, 늦게 보내기. 이해되셨죠? 그럼 칠 때 내가 스윙을 처음에 나중에 익숙해지면은 이거를 좀 내가 빨리 해서 충격을 줘서 나중에 그거 빨리 보낼 수 있지만 처음 내가 볼이 좀 흔들리거나 처음 배우시는 분들은 배우실 때 이게 계속 볼이 잘 안 맞은 분들은 굳이 처음부터 이 스윙을 할 때마다 할 때마다 이렇게 빨리 타고 치고 이렇게 끊어 치려고 하지 마시고 그냥 칠 때 자연스럽게 내가 끌고 나간다 로 알고 계시면은 그 정확성이 좋아지실 것 같고 금방 그 볼 잘 안 맞는 거에서 잘 맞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 다시 또 설명드리면 항상 이 볼이 눈에서는 멀리 보이지만 내가 백스윙만 빼도 팔을 피지 않고 백스윙만 펴도 이 라켓가 멀리 갈 수 있으니까, 그리고 사선이고 치면 되는 거니까. 그 하나를 또 팁을 또 드리면 칠 때 내가 준비했을 때는 내가 치는 곳이 아니고 백스윙이라고 하죠. 이때는 만약에 라켓 면이 빼울 때 우리가 그냥 직선 코스, 면이 앞을 직선 코스를 보고 더 뺄 수도 있겠지만 기본적으로 옆을 본다는 조건인데 칠 때는 나와줄 거니까 볼은, 볼은 내가 주고 싶은 곳을 보겠죠. 보나서 좀 끌고 가서 끌려갔다가 볼을 가면서 마지막에 스윙을 앞으로 올리려고 합니다. 그럼 마지막에 이 면이 또 다른 곳을 보죠. 그럼 칠 때 이게 힘이 있는 건데 만약에 이렇게 따라가서 밀으면은 볼을 밀게 되기 때문에 방향은 항상 있지만 내가 칠 때 힘이 없으니까 항상 그 지나가는 거, 음, 이게 파워 있다고 하니까 결국은 그럼 준비할 때 제일 중요한 건 솔직히 말하면 이 잡는 게 중요하죠. 그럼 이럴 때 너무 힘을 주고 있거나 맞출 때 너무 힘 주는 것보다 특히 이 뺐을 때 너무 힘을 주는 거는 조금 더 안 좋은 것 같습니다. 왜냐면은 맞을 때 각보다 다른 거니까 그냥 편하게 있다가 치고 힘을 유지할 때는 약간의 힘을 주라고 하는 건데 뺐을 때, 백스윙 할 때 내가 너무 잘 치려고 힘을 주면은 칠, 정작 칠 때는 볼이 내 마음대로 치는 면을 못 보면은 밀릴 수 있으니까. 그렇기 때문에 항상 저는 어떤 거라고는 백스윙은 내가 타점을 미리 잡는 각을 알고 그러면은 칠 때 너무 이렇게 힘을 주지 말고, 그리고 우리가 항상 힘을 빼고 있다가 좀 치세요 얘기하는 이유가 이때는 어, 맞을, 얘도 중요하겠지만 그 맞는 곳이 기준점에서 약간 빼서 이 방만 깨트리면은 특히 포핸드 같은 경우는 빼트리면은 칠 때 나갈 때 잡아주면은 손에 약간의 힘을 더 주면 되는 거니까 미리 너무 힘을 줘서 내가 칠 때 정작 칠 때 라켓가 흔들리거나 딴 데 보면은 더 안 좋으니까. 그래서 이 포인트는 항상 뺐을 때 너무 힘을 주지 말자. 그렇다고 해서 뭐 이렇게 풀어지는 건 아니지만 내가 알고 있는 것들 이렇게 힘을 주는 게 아니라 그냥 이따가 칠 때만 힘을 주면 되니까 그 정도만 알고 계셔서. 그래서 오늘의 얘기하는 건 중요한 포인트는 항상 아 이렇게 볼이 멀리, 포핸드 같은 경우는 볼이 멀리 눈에서 멀리 보이지만 얘가 뺐을 때 라켓보다 어, 멀지 않구나 알고 계시면 되고요. 그래서 나중에 드라이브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로 칠 때 좀 더 들어와서 치지 말라고 하는 이유가 포핸드보다 좀 더 뒤로 빼줄 건데 뺐을 때 이 각도가 포핸드보다는 더 펴, 펴, 피는 각이 나와서 내가 이거보다 좀 더 뒤로 나와도 차도 또 맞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포핸드보다는 많이는 아니지만 약간 좀 떨어져서 치라고 하는 이유가 칠 때도 맞을 때도 각이 좀 펴 있으니까 그렇게 또 설명을 드리는 건데, 이렇게 좀 이번에는 이제 오해죠. 오해는 또 뭐냐면은 포핸드를 이렇게 치다가 볼이 립볼 칠 때 같은 이렇게 포핸드랑 같이 이런 모습을 생각해서 이렇게 치려고 하지 마시고 칠 때 들어와서 치는 건데, 거기다 보는데 처음에 칠 때는 이렇게 치다가 배웠을 때 배워도 여차하면 여기 나와 있다가 계속 이렇게 치는 버릇이에요. 그러니까 여길 나와 있는 이유가 또 다시 또 얘기하지만 이 볼을 칠 때, 아이고, 이 볼 칠 때 못 칠까 봐 다시 이어지는 건데, 그러면 이런 착각 때문에 이거를 칠 때 여기도 이렇게 해서 빼주는 이유고 이 모습, 이 모습을 따라하거나 또 아니면 얘가 또 멀어서, 멀어서 치려고 일볼 치려고 이렇게. 그래서 뭐 커트를 하고 백을 이렇게 치는 사람들은 반대로 여기는 칠 수 있죠. 나중에 쳐서 또 힘도 낼 수 있지만 반대로 얘기하면은 이 미들 쪽이죠. 포핸드도 아닌 중간에 미들 쪽이 이쪽에 많이 비어서 상대방에서는 좀 좋은 게 이렇게 세다고 좋은 게 맞아서 한번 치면은 제대로 들어가면 좋은데 저 같으면은 이쪽으로 안 줄 것 같습니다. 그냥 일로 주면은 못 칠 것 같아요. 너무 멀어서. 만약에 이런 모습이 아니라 이렇게 들어가 있으면은 칠 때 얘도 칠 수 있고 팔 펴서 칠 수도 있으니까. 그래서 오해 칠 때는 항상 백은 칠 때 포핸드처럼 같이 치는, 나중에 뭐 롱을 따로 배우긴 배우지만 기본적으로 백 쇼트를 할 때는 백핸드 쇼트 할 때는 잡아서 몸을 들어와서 여기를 칠 때 여기를 임팩트라고 치면은 이런 모습을 치는, 여기서 서서 이렇게 치려고 하지 마시고 잡아줘서 칠 때 내가 이쪽을 극복한다. 저쪽은 내가 팔을 펴서 칠 수 있고 따라갈 수 있으니까. 그래서 칠 때 모습을 자세부터 백은 항상 이렇게 후에, 어, 포핸드의 반대쪽이 아니라 몸을 잡아서 준비한다. 어, 또 마찬가지로 아까 스윙 연습 얘기했지만 이 백핸드는 포핸드에 비해서 좀 다른 게, 포핸드는 처음 뺐을 때가 나의 몸의 오른쪽이고 백핸드는 준비했을 때가 내 몸 앞이니까 칠 때 이 변화는 이때랑 이때랑 차이는 크지 않습니다. 어, 미세한 차이는 있겠지만 칠 때 거의 비슷하게 본다는 조건 하에서 약간만 좀 이렇게 즉 정타보다는 약간 틀어주라서 약간 잡아주는 건데, 그래서 칠 때 뭐 이런 모습보다는 틀어도 괜찮고 괜찮다고 하는데, 그래서 칠 때 마찬가지로 준비했다가 마친 다음에는 이 상태는 이 축이 여기 있으니까 칠 때 이렇게 나와주면은 자연스럽게 올라가면서 약간 숙여질 것입니다. 그래서 이걸 덮었다고 하는데, 이거를 잘못 이해하시고 칠 때 이렇게 덮, 덮거나 아니면은 똑같이 일자로 친다면은 볼이 맞고 눌러지는 힘 때문에 볼이 뜨는 현상이 나타나니까 좀 힘드니까 항상 몸 잡아놓고, 포핸드보다는 솔직히 말하면은 맞춘 다음에 빼도 큰 각으로 빠지지 않고, 포핸드는 맞춘 다음에 가면은 거의 이만큼 빠지겠죠. 이쪽으로 보고 거의 이쪽 면을 보는데 거의 이렇게 각이 나옵니다. 그래서 우리 저는 이걸 원심력이라고 하는데, 힘이라고 하는데, 이만큼이면은 백 칠 때는 맞출 때랑 빠지면은 한 요만큼 갭이 생길 것입니다. 이 정도? 어. 근데 우리가 칠 때 이걸 못하는 이유가 눈에 얘는 안 보여서 하는데 얘는 보이니까 나갈까봐 이런 모습 나오는데, 항상 기본적으로 아, 내 빠도 빼줘도 되고 약간 덮어도 볼이 이때는 볼이 나가는 게 아니니까 막 약간 덮어도 맞추면서 미세한 각도 맞춘 다음에 덮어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이해하셨죠? 그래서 할 때 이 착각이나 착각으로 해서 오해가 생기고 또 오해 때문에 또 착각이 생기고, 항상 칠 때 기본적으로 알고 계실 거는 내가 포핸드 칠 때는 라켓 볼이 멀리 있다. 그러나 내가 백스윙 할 경우에는 라켓가 더 멀리 있다. 알고 계시고, 그리고 칠 때는 항상 스윙할 때 처음에 초보자나 좀 몸이 라켓가 흔들리고 좀 안 맞을 경우에는 스윙을 한다는 이유는 세게 보내려고 하는 게 아니라 칠 때 좀 늦게 보낸다. 많이 볼이랑 많이 묻혀서 주기 위해서다. 그렇게 알고 계시면 될 거고, 백도 마찬가지고 칠 때 음, 이렇게 오해하지 마시고 다른 거니까 몸 앞에 있다가 맞춘 다음에 끝에 주는 이유는 항상 뭐예요? 음, 늦게 보내기 위해서다. 속도랑 힘 같은 거는 추가시키면 된다고 하는 거니까 그렇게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항상 이렇게 내가 세게 처음에 치는 것보다 정확성 있게 원리를, 기본 원리를 알고 나서 치시면은 좀 무리 없게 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참고로 어, 이 포핸드 칠 때 이게 착각이 많이 계속 펴질 건데 이거를 좀 내가 보완하고 좀 쉽게 하려면은 여기서 치지 마시고 저는 오른, 오른손잡이 경우에 음, 이쪽에서 치면은 볼은 들어오는 거기 때문에 칠 때 붙으면 붙었지 이거를 피지 않게 됩니다. 그래서 칠 때 상대방이 누군지 모르겠지만 뭐 기계를 쳐도 되겠죠. 기계 쳐서 이쪽에서 방향 보고 상대방이 쇼트 같은 거를 쳐주면은 여기서 칠 때 이 연습. 음, 이 연습, 이쪽에서 연습을 많이 하면은 칠 때 팔을 피지 않고 그냥 피지 않고 그대로 됩니다. 음, 그래서 또 가고 이 연습 하는 거고. 어, 익숙해지면은 가서 또 그 느낌 살려서 또 그 패턴으로 치시면 됩니다. 근데 저도 옛날에 이렇게 해봤지만 또 이쪽 오면 또 피게 됩니다. 신기하게도. 그래서 좀 이거를 또 연습하려면은 처음부터 여기서 하는 것보다 백쪽, 나만의 백쪽 있죠. 백쪽에서 연습을 하시면은 내가 많이 피는 걸 방지할 수 있으니까 그렇게 연습을 하시면은 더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착각이랑 오해에 대해서 설명드렸고요. 다음에는 더, 저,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탁구닥터 탁구 전문의 박병선 코치였습니다. 감사합니다.